바로 이어서 제일 차 본회의가 개의되겠습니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구십오 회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의사 진행에 앞서 오늘 회의에 불참하는 관계 공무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익수 충청권 특별지방자치단체 합동추진단 사무국장은 가사 사정으로 불참한다는 공문이 제출되었습니다. 의원님 여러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사입법 담당관으로부터 의사보고가 있겠습니다. 김원해 의사입법 담당관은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입법 담당관 김원해입니다. 먼저 임시회 집회 경위입니다. 이번 임시회는 지방자치법 제오십사 조에 따라 이현정 의원의 육 인으로부터 집회 요구서가 제출되어 십이월 이십일 공고를 거쳐 오늘 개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위원회 안건심사 결과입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기금운용계획안을 원안 가결하였고 이천이십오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예산안을 수정 가결하였습니다. 오늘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제구십오 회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 등 총 네 건의 의사일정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회의록에 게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의사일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구십오 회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금번 임시회 회기는 의회 운영위원회와 협의한 대로 이천이십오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예산안과 기금운용계획안 심의를 위하여 십이월 이십사일 일 일간 운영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 항 제구십오 회 세종특별자치시 의회 임시회 회의록 서명의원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 회의록에 서명하실 의원님은 세종특별자치시의회 회의규칙 제오십육 조에 따라 김동빈 의원님과 김영현 의원님을 선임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이십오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예산안부터 의사일정 제사 항 이천이십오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기금운용계획안까지 이상 이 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이현정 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이현정입니다. 존경하는 임채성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에 대한 재심사 결과를 일괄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의안번호 제사천삼백팔 호 이천이십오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예산안에 대한 심사 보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예산안 규모는 기정예산 일조 구천육십억 원 대비 삼 점 구팔 퍼센트 증액된 일조 구천팔백십팔억 원으로 일반회계 세입 예산은 시장이 제출한 원안대로 심사하였고, 일반회계 세출 예산은 정책 만족도 조사 컨설팅 등 총 오십팔 개 사업에 백사십오억 구천사백이십육만 원을 감액하고, 적십자 봉사회 자원봉사활동 등 총 스물여섯 개 사업에 백사십오억 구천사백이십육만 원을 증액하였습니다. 특별회계 세입 예산은 자치분권 특별회계로의 전입금에 이억 천삼백팔십오만 원을 감액하였고, 특별회계 세출 예산은 조천 들꽃정원 조성사업 등 총 육십칠 개 사업에 삼십육억 팔천육백육십삼만 원을 감액하고, 생활불편 해소사업 등 총 스물일곱 개 사업에 삼십사억 칠천이백칠십팔만 원을 증액하였습니다. 다음은 의안번호 제사천삼백십 호 이천이십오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기금운용계획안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기금운용계획안은 시장이 제출한 원안대로 심사하였습니다. 그 외 부대의견은, 부대의견 등 기타 사항은 계수조정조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임채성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에 대해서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도 있게 재심사한 사항이므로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내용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현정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토론 순서입니다만 사전에 신청하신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와 토론을 생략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질의와 토론을 생략합니다. 다음은 지방자치법 제백사십이 조 제삼 항에 따라 이천이십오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예산안 심사 과정에서 증액된 부분에 대해 시청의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최민호 시장님 나오셔서 의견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심사하신 부분에 대해
네, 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방금 최민호 시장님의 증액에 대한 동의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이십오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예산안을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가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사 항 이천이십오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기금운용계획안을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가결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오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예산안 및 이천이십오 년도 세종특별자치시 기금운용계획안 의결에 따른 최민호 시장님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시장님 나오셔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종시 발전에 관심을 갖고 늘 함께해 주시는 세종시민 여러분, 임채성 의장 이화입니다. 지난 제구십사 회 정례회 개최 이후 조례안 등 안건 심사 및 제사 회 추가경정 예산안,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안에 이르기까지 심사해 주신 데 대해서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드립니다. 의결해 주시고 심사 과정에서 주신 의견은 적극 반영하고 집행 과정에서도 최선을 다해 효율적으로 집행해 나가겠습니다. 최근 국내 정치 상황과 미국의 신정부 출범 등으로 우리 경제를 둘러싼 대내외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고 시민들의 일상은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저를 비롯한 세종시 공직자가 자기 본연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시민의 안정과 민생 경제 회복으로 오직 시민을 위한 시정을 하겠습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사 년 한 해가 저물고 이천이십오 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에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의안 정리에 관한 사항입니다. 오늘 의결된 의안에 대해 서로 저촉되는 조항, 문구, 숫자와 그 밖의 정리는 세종특별자치시의회 회의규칙 제삼십사 조에 따라 의장에게 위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올해 의정활동 마무리에 앞서 시민 여러분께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이 뒤늦게 확정되면서 시민 여러분께 큰 우려를 끼쳐드렸습니다. 예산 확정이 지연된 과정은 의회와 집행부가 예산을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심도 있는 협의와 토론을 진행한 결과임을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보내주신 아낌없는 성원과 격려에 깊이 감사드리며 새해에는 더 좋은 일들로 시민 여러분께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뱀의 해가 희망과 기쁨으로 가득하길 기원합니다.